늑대야, 일어나. 음? 사냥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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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못 먹겠어. 음, 음, 음. 일어나라고 했다. 어, 음. 일어나! 아우, 아, 아우, 아우, 아파. 아유, 다 뭐야. 아유, 아유, 엄마, 아우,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유, 죽을 뻔했잖아. 완전 빨피야, 빨피. 음, 그러게요. 어? 임마, 일어나랄 때 일어나야지. 음. 아유, 제일 무기, 이런 무서운 무기까지 들고 아들 때리는 엄마가 세상에 어딨다고, 씨. 아이, 아니 근데 엄마는 전사고 나는 어 마법사니까 어 엄마가 나 때리면 죽어. 말로 해, 말로. 나 진짜 죽어. 어허, 아이, 내가 쌤이 얼마나 세다고 이렇게 연약한데. 아유, 엄마 팔뚝이 장난 아닌데. 막 다리도 막 아유 근육도 있고 막 아유 그래 그래. <clears throat> 아유, 엄마 더럽게 세면서 그래. 아우. 뭐라고? 아이, 너 엄마가 음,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 음, 엄마가 세상에서 최고야. 음, 그래 그래. 그러면 음, 빨리 옷 입고 사냥 나가렴. 아, 나 좀만 더 자면 안 돼. 나 이렇게 다크서클까지 입고 아 졸려 죽겠는데. 응? 우리 아들 맞아본 지 꽤 된 것 같은데. 아, 아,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니. 사실 정신 말짱해요. 그래 그래, 얼른 다녀오렴. 아유, 아이, 좀 더 자고, 아이, 좀 더 자고 싶었는데 말이야. 아이, 빨리 옷 입고 나가야겠다. 아유, 옷 챙, 옷 챙기고, 옷 챙기고, 자, 이렇게 다 챙기고, 이렇게 입고, 자, 어때? 어, 내 마법사 갑옷인데, 아이, 멋있지 않아? <laughs> 자, 무기도 일단 가져가야겠다. 아이고, 이거 너무 왜 나한테 있는 거야? 아이, 정리하기 너무 귀찮네. 아이, 자, 빨리 가야겠다. 아이, 음, 생각해보니까 내 소개를 안 한 것 같네. 아, 내 이름은 쥐늑대. 이 세계의 마법사지. 자, 그러면은 레벨업을 하러 빨리 가볼까? 자, 일단 집안에서 텔레포트 쓰면은 엄마가 뭘 하니까 밖에 나가서 써야겠다. 자, 일단 나가서, 아, 다녀오겠습니다. 음, 다녀와. 아, 됐어. 자, 그러면 한번 텔레포트로 한번 이제 사냥터로 가볼까? 어, 텔레포트!
호! 아유, 왔다. 아이, 참. 아유, 날씨 좋다. 아유, 저렇게 슬라임도 맨날 맨날 있고, 아유, 오늘따라 레벨업이 잘 될 것 같구만. 자, 그러면 내 마법사의 실력을 보여주지. 자, 그러면 간다. 음, 음, 음. 자, 이렇게 어, 첫 사냥은 이렇게 조그만한 슬라임이 좋겠구만. 자, 오, 매직 미사일! 내 마법사 실력 죽지 않았구만. 자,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사냥을 해볼까? 야, 다 덤벼, 덤벼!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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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어, 너무 센데? 어, 팡! 어, 팡! 아, 좋았어. 어, 왜 이렇게 많아? 빵! 어, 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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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데? 잠깐만, 잠깐만, 일단 후퇴, 후퇴, 후퇴. 어. 어, 좋아. 그러면 네가 마지막 슬라임이다. 어, 팡! 오, 피하다니. 이빠! 오, 좋았어. 그럼 슬라임 다 잡았지? 아유, 힘들다. 아유, 오늘도 슬라임 다 잡아서 레벨업 했네. 일업 했지만 말이야. 아, 그러면 이제 좀 집에 가서 쉬어야겠다. 힘들어 죽겠네. 자, 그러면 어휴, 지금 벌써 밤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빨리 가야겠다. 자, 그러면 텔레포트! 터! 오, 힘들다. 아유, 오늘도 마나를 많이 썼더니 힘들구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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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좀 벗어야겠다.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아유, 옷 벗는 게 너무 힘들다. 아유, 아유, 이것도 언제 걸어놔. 이것도, 아유, 이거 걸어놓으려면 더럽게 힘든데. 아유, 이거 또 언제 또 입혀놔 이거. 아유, 몰라. 이거 내일 할래. 아유, 아유, 내일 할래. 몰라, 몰라, 몰라. 아유, 내일 할래. 아유, 힘들어. 아이고, 또 넣어놔, 넣어놔, 넣어놔. 아유, 힘들어. 아이고, 넌 엄마 옷을 왜 여기다 놓고 한 거야. 예. 아유, 귀찮아. 아유, 내일 갤래, 내일 갤래. 아유, 힘들어. 근육통 온다, 근육통. 마나를 너무 썼더니 힘들어. 이. 아유, 난 몰라. 잘래, 잘래. 음... 아이, 오늘도 사냥하고 오니까 개운하네. 아이, 빨리 집 가서 아들한테 밥 줘야겠다. 아이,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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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왔어, 엄마. 사냥 끝내고 엄마 왔다. 에? 아들, 엄마 왔어? 뭐야, 왜 인사가 없어? 뭐야, 애들 자나? 아이, 뭐 자면 뭐 어쩔 수 없지. 아이, 코 편히 자고 있네. 아이, 그럼 난 나가봐야겠다. 어? 뭐야, 애 또 옷 이렇게 안 걸어놓고 잤네. 아, 이러면 주름 생긴다니까. 진짜 내가 몇 번을 말해야 되는 거야. 야, 일어나봐. 야, 일어나.
어? 안 일어난다 이거지? 음, 어쩔 수 없구만. 엄마의 삼 단 패기를 보여줘야겠구만. 자, 간다. 으, 아, 아파. 아유, 아유, 엄마 왜 이렇게 때, 때려? 늑대야, 옷은 개고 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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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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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만약 엄마가 다시 올라올 때까지 옷이 안 개져 있으면 엄마의 파워 스트라이크를 맛보게 될 거야. 알겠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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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당장 갤, 갤게요. 에, 에. 아, 그럼 엄마 올 때까지 빨리 개노렴. 네, 네, 네. 어, 아유, 아유, 언제 저걸 다 개? 아유, 어떡하지? 아유, 지금 마나도 다 써가지고 너무 힘든데, 아, 아유, 참, 이럴 때는, 그래! 이럴 때는 그 사람을 불러야겠다. 어, 모든 걸 만드는 바로 그 사람! 도라에몽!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pe 일 점 이 버전 이상이어야 돼요. 일 점 이 버전 이상 무기 거치대를 만들 건데요. 자, 오늘 무기 거치대 만드는 법 아주 간단한데, 일단 일 점 이인 버전이 아닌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 점 이 버전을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제가 옛날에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어, 마인크래프트 뭐 쥐늑대 치시고, 어, 베타라고 치시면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 영상 보시고 잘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처음에 준-, 필요한 준비물들은, 자, 석영블럭, 석영 계단, 피스톤, redstone 블럭, 석영판, 갑옷 거치대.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아이템이 필요해요. 자, 이렇게 아이템들을 준비시켜 주세요. 자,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석영블럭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여섯 칸을 가로로 쌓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두, 두 칸씩 위로 쌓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육 곱하기 삼이 되도록, 육 곱, 가로 여섯 칸, 세로 세 칸이 되도록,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서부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처음에 맨 왼쪽, 맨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판 여기를, 이곳을 이렇게 두 칸을 이렇게 파주시고, 그 다음에 갑옷 거치대를 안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자, 일 점 이 버전부터 되는 건 여기 갑옷 거치대가 일 점 이 버전 이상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 홀드키를 이렇게 꾹 누르신 다음에 포즈를 바꿔줄 건데, 자, 포즈를 바꿔줄게요. 자, 포즈를 어떤 포즈를 바꾸냐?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자, 이렇게 한 손을 앞쪽으로 빼고 있는, 자, 이런, 이런 포즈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석영 블럭을 하나 설치하시고 뒤로 오셔서, 뒤로 오셔서 이렇게 석영 계단을 한 칸, 또 위로 한 칸, 이렇게 두 칸을 쌓아주세요. 자, 뒤에서 확실히 갑옷 거치대가 안 보이도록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피스톤을, 자, 피스톤을 이렇게 뒤로 오셔서, 자, 이렇게 두 개 피스톤이, 자, 이렇게 오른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계단 쪽을 향하도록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뒤에다가 redstone 블럭, 자, 이렇게 넣으면, 자, 이렇게 넣고 다시 다 부셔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오, 뭐야, 왜 이렇게 밤, 오, 밤이 되잖아. 잠시만요. 시간 좀 바꿔줄게요. 자, 시간, 낮. 자, 됐다. 자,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이렇게 석영 블럭을 하나 부셔주시고, 자, 석영판을 앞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원하는 무기를, 자, 이렇게 장착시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안 되지만 가까이 가면은, 자, 이렇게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갑옷, 이렇게 거치대를 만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항상 이게 하시는, 해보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저희가 잘못 클릭해서 갑옷 거치대를 부시는 경우가 많은데, 자, 그 갑옷 거치대를 부시지 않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 자, 여기서, 음, 뭐냐, 설정 키 들어가셔서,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왕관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왕관 모양이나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오른쪽 위에 닉네임 옆에 오른쪽 위에 이게 있을 텐데, 이걸 누르시고, 자, 여기 뭐 연산자, 멤버, 방문자 이렇게 있을 텐데, 저는 일단 연산자로 해놨어요. 뭐 방문자이실 수도 있고 멤버이실 수도 있고. 자, 그럼 여기서, 자, 여기서 몹 공격. 자, 여기서 이 갑옷 거치대가 몬스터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자, 몹 공격 이거를 얘에서 아니오로 꺼줘, 꺼주세요. 자, 근데 이러면 몬스터 공격이 안 되지만, 뭐 갑옷 거치대를 위해서라면 몹을 끌 수 있다 하시는 분들만 꺼주세요. 뭐 최대한 조심할 수 있고. 자, 이렇게 끄시면, 자, 이렇게 꺼주면, 자, 이렇게 아무리 때려봐도 갑옷 거치대가 부셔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때려도, 저는 지금 이거 P, 이거 P 맞습니다, 여러분. 어플로, 인-, 제가 피씨 어플로 이렇게 피를 플레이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때려도 갑옷 거치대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 한 개의 이렇게 무기 거치대를 완성시켜 봤는데, 자, 일단은 다 여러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아까랑 똑같이 반복하는 건데, 자, 아까랑 똑같아요, 여러분. 자, 이거를 뭐 한 개 정도 만들면 볼품이 없으니까 한 두세 개 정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휴, 잘못 설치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자, 모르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다시 보시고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아, 생각해보니까 그걸 안 했잖아. 생각, 생각해보니까 포즈를 안 바꿨네요, 제가. 자, 이 상태에서도 포즈 바뀌어요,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포즈는 바뀝니다. 자, 어휴, 어느, 어느 포즈야 도대체. 아, 됐다, 됐다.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석영판 깔아주시고 또 자기가 원하는 무기, 뭐 이번에는 한번 도끼를 들어볼게요. 도끼를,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도끼를 이렇게 장착시키면, 자, 왼쪽이랑 똑같이 완성됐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갑옷 거, 자, 무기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아, 참 썸네일대로 만드시려면 이거를 총 두 번 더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 포인트, 이 포인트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뭐 여러가지 현수막들이 있잖아요. 이 현수막도 걸어주면 아주 예뻐요. 음, 저는 뭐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 현수막을 걸어줄게요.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현수막 걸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현수막도 이렇게 걸어주시고, 자, 이렇게, 이렇게 현수막도 이렇게 걸어주시면 아주 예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뭐 이 포인트랄지 모르겠지만 석영판을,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둘, 셋, 이렇게 여기도 갑옷 거치대 할 걸 예상하고, 자, 이렇게 해주면 아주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아주 무-, 아, 갑옷 거치대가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뭐 여기 두 개도 앞으로 이, 이것처럼 하면 되긴 하지만 일단 영상 길이를 생각해서 하진 않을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pe 일 점 이 버전으로 무기 거치대를 만들어 봤는데요. 뭐 유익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좋았어. 도라에몽 씨가 만들어준 저기, 어, 저기다가 이제, 어, 달면 되는데 저 옷을. 아, 근데 침대 밖으로 벗어나기가 싫은데. 아, 맞아. 난 마법사였지. 좋아, 그러면 저것들을 이제 들어가지고 저기다 꽂아놔야겠다. 자, 그러면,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들려? 아이, 그러면 마력을 좀 더 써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안 들려? 그럼 좀 더. 아, 아이고, 너무 많이 먹어버렸네. 아이고, 어떡하지? 아이, 아이, 잠깐, 버틸 수가 없다. 아, 보! 아, 아, 뭐야, 어떡하지? 아유, 잘못하고 티엔티를 소환해버렸네. 아유, 어떡해. 이거 엄마한테 들키면 죽는데. 아유, 이거 어떡하냐. 어, 어, 어쩔 수 없지. 이제부터 한 십 년 동안 집을 벗어나 있어야겠다. 자, 잠깐만, 뭔 소리가 들리는데? 늑대야, 이거 뭔 소리니? 엄마가 올라갈게. 가만히 있어. 어, 엄마가 올리기, 오기 전에 한 십 년 동안은 딴 데 있어야겠다. 어이, 도망가야겠어. 텔레포트!